지금 시간 새벽 세 시 반입니다. 자다 깨서 사랑초 보러 나왔어요. 그래서 물도 주고 이게 잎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잎을 좀 쳐내주고 다시 자려고 합니다. 시간이 없어서 새벽에 물 주고 이렇게 아이들하고 놀고 있습니다. 우리 꼬맹이들도 같이 나왔어요. 잎 좀 정리할게요. 잎이 너무 많아서 여기 밑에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. 이렇게 여기 줄기 보이시나요? 길게 올라온 아이. 이 아이는 곧 필 것 같아요. 야, 조용! 쉬게. 이리 올라와. 쉬게. 새벽인데. 이 아이는 점박이 사랑초입니다. 이 아이들이 너무 옆에 붙어 있어서 서로에게 좀 간섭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잘라내주기도 하고, 또 잎만 너무 많이 보면 꽃대가 올라올 때에 영양 손실도 많이 뺏기고 이래서 잘라주고 있어요. 제가 가끔씩 이렇게 새벽에 이런 짓을 잘한답니다. 이발을 이 정도만 하고 이 정도만 해도 되려나? 이 아이는 이 정도만 하고 이 아이는 꽃대는 아직 하나도 안 올라왔어요. 그래, 이렇게만 두자. 멜트, 뭔 소리야? 이제 자러 갈게요. 꽃대들이 나오고 있다.
얘는 진짜 늦게까지 이 꽃망울 맺힌 지가 엄청 오래됐는데 아직까지도 피하지가 않네요. 새벽에 이발한 아이들. 이발했더니 주변에 간섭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아, 이 꽃이 언제 필려나? 점박이 사랑초거든요. 노란 꽃이 필 거예요. 또 기다려 볼게요. 저 살림장만 했어요. 여기 위에 아이들 내려서 물 주려니까 이렇게 걸려서 내리기 힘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물 주고 있습니다. 너무 편해요. 오, 흘러내린다. 이 아이도 조금 주고. 이게 꽃대 올라올 때 물을 안 주니까 말라서 꽃망울이 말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사랑초들은 며칠에 한 번씩 줘야 되겠더라고요. 너무 편합니다. 요거 하나 있음으로 인해서 또 조금. 이쪽이 많이 길어서 돌려놨어요. 꽃볕을 더 많이 보는 쪽이 잎이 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이렇게 습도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오늘 물 줘야 되겠네요. 보스톤이 엄청 많이 자랐죠? 꽃대 잘 보려고 이 아이도 이발했습니다. 꽃이 드러나게 하려고요. 빨리 꽃이 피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저를 애간장 태우며 기다리게 하네요. 이 꽃 이름도 모르거든요. 제가 인터넷으로 어, 그때 올 봄에 모둠으로 샀는 아이라서 정말로 정말로 가늘게 나온 아이 다 잘라내고 새로 올라왔더니 어, 요번에는 잎이 조금 음, 굵어졌고요. 이 아이는 아직도 세 번을 잘랐는데도 어, 봄에는 진짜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늘은 아이였는데, 이게 구근에서 새로 올라오면서 제가 세 번을 자르고 잘라서 이만큼 굵게 나오는 건데도 아직 이 아이는 너무 가늘답니다. 꽃대가 올라오려는지도 모르겠어요. 너무 가늘어서. 이렇게 꽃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앉아서 전화수다 떨다 이 아이 가늘가늘한 게 눈에 거슬려서 싹둑 잘라버렸답니다. 자리를 옮겨줘야 되겠다. 이 아이 제가 꽃들을 대충 이런 모양새를 검색해 보니까 폼폼 사랑초 같아요. 폼폼 사랑초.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 꽃 모양새는 맞는 것 같았습니다. 꽃 모양새가 봉우리가 이렇게 폼폼 사랑초가 나와 있더라고요. 이쪽으로 옮겨주고, 어, 여기 꽃이 피려고 합니다. 점박이 사랑초. 이 아이하고 같은 아이더라고요. 제가 검색해 보니까 옥살리스 세르누아하고 어, 점박이 사랑초가 같은 이름이었어요. 저는 이 아이는 인터넷에서 구매하고 이 아이는 저기 불로동 화훼단지 가서 데려온 아이거든요. 자, 꽃대들이 많이 올라왔죠? 이렇게 이쁘게 핀답니다. 어, 이뻐라. 또 어, 세 송이 활싹 피고 이 아이마저 다 활짝 펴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싹소름 사랑이 이제 이 아이에게로 옮겨갔습니다. 또 어떻게 꽃이 피어나는지, 이 아이들은 또 어떻게 자라나는지 또 계속 관찰해 볼게요. 이 아이들이 물이 엄청 많이 필요로 하네요. 듬뿍 주겠습니다. 이거는 땅콩 사랑초가 하나 심어져 있네요. 제가 구근이 하나 돌아다녀서 이 구근이 좀 커서 여기다 찔러 넣었거든요. 점박이 사랑초가 아니었습니다. 꽃대 안 나오는 녀석.
부족한 것 같아서 이 아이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듬뿍 주거든요. 식이물 좀 빼고 네, 폼폼이 사랑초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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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큰일 나 큰일 나, 그냥 떨어져 버렸다. 너는 여리로 가. 있어. 여기에도 하나 묶어줘야 되나? 하나 묶어줘야 되나? 이렇게 쳐져서. 너는 모레쯤 물 줄게. 보자. 이 아이 제자리 놓다 꽃 떨어뜨렸어요. 속상해요. 어떻게 봄꽃인데. 일단 이렇게 두었습니다. 이 아이는 아직 벌초 상태입니다. 드디어 점박이 사랑초 꽃이 피었습니다. 너무 좋아서 자꾸 들여다보게 되네요. 싹소름도 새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. 창가에 어, 선반 위에 사랑초들도 이제 하나둘씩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만개하기를 기다리다가 어, 제가 매일 조금씩 조금씩 기다리고 있는데 사진을 찍고 있는데 아, 그 모습을 한꺼번에 피는 모습을 보기가 참 힘드네요. 이 아이들은 또 제가 벌초 해줬습니다. 벌초. 잎이 너무 무성해서요. 그리고 옥상에 있던 어, 자주사랑초를 가지고 내려왔습니다. 드디어 꽃이 피려나 봅니다. 화분이 좀 작은 듯해서 제가 토분으로 얼른 분갈이 해줘야 되겠어요. 뿌리 상하지 않고 분갈이 해보겠습니다.
폼폼사랑초가 꽃이 피려는 건지 이게 뭔가 문제가 있어서 봉우리를 펴지 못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제가 분갈이를 시급하게 해줬답니다. 폼폼이 사랑초와 점박이 사랑초, 싹소롬 꽃이 피는데 이렇게 한 송이 한 송이 이렇게만 피고 있네요. 얘는 도대체 활짝 필 줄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저의 사랑초 꽃커튼 보는 것이 제가 너무 큰 욕심일까요? 오늘 또 이 아이들 잎하고 또 꽂힌 꽃대들 정리하다가 멀쩡한 꽃대도 많이 잘라버렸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가슴이 아팠답니다. 아까운 꽃대들. 아, 사랑초 꽃 커튼 보기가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습니다. 필 듯 말 듯 하면서 안 펴주는 이 폼폼이는 너무 얄밉고요. 아, 진짜 언제나 꽃 커튼을 볼 수 있을런지 정말 이제 기대가 되다가도 기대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. 오늘은 꽃이 더 피워진 것 같으네요. 아, 많이 폈죠? 싹소롬 꽃대도 하나 더 나오고요. 자주 사랑초 꽃도 이쁘게 피었습니다. 활짝 핀 폼폼이 꽃 너무 사랑스럽죠? 색깔도 너무 이쁘답니다.
해가 없어서 꽃들이 많이 안 피는 것 같아요. 싹소롱 꽃이 더 늘었습니다. 해가 없는 날은 이렇게 꽃봉오리를 오므리고 있답니다. 꽃 커튼 기대하기 너무 어렵습니다. 이쪽은 나름 꽃 커튼처럼 이렇게 피어오르고 있죠. 아, 해가 없어서 잎은 다 물었지만 보기에는 이쁘답니다. 꽃이 한꺼번에 피면 참 이쁠 텐데 말이죠. 아쉬워요. 늘 이거 보면 아쉽다는 생각 듭니다. 그래도 이렇게 매일매일 꽃을 보여주니까 너무 고맙죠. 대견하죠? 폼폼이 꽃이 이렇게 이쁜 꽃이었네요. 제가 폼폼이 활짝 핀 꽃, 어, 외출 나가기 전에 잠깐 들여다봤는데 이렇게 활짝 피어 있더라고요. 어, 색깔도 너무 이쁘고, 음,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요. 폼폼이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 아이 잘 키워야 되겠습니다. 구근을 욕심내 봐야겠어요. 점박이 사랑초들도 활짝 피어 있으니 너무 이쁘죠. 이 꽃대가 다 펴준다면 정말 끝내줄 것 같아요. 폼폼이 꽃이 겹꽃이라 특별히 더 이쁜 것 같아요. 어, 이제 활짝, 이렇게 활짝 핀 얼굴 오늘 처음 봅니다. 저의 사랑초 꽃 아리는 오늘로써 종료하겠습니다. 한 달을 제가 모아 모아 찍은 영상입니다. 어, 별것 아닌 사랑초지만 이렇게 보고 있노라니 아무튼 모든 걱정거리가 스르륵 사라지는 것 같네요. 이 폼폼이 사랑초한테 큰 위로를 받아봅니다. 폼폼이 사랑초, 어, 내년에는 제가 이거 잘 키워서 여러 개 만들어야 되겠어요. 이 구근이 많이 자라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예쁜 아이들, 어, 영상은, 어, 사랑초 영상 오늘로써 마무리 지어 볼게요. 어, 언젠가 또 기회가 되면 정말 꼭 커튼이 내려졌을 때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. 어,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